안녕하세요. 빅데이터 기술본부의 이유진입니다. 이번 웨비나 4회차에서는 스파크에 대해 알아보고 엑셈의 EBIGS로 스파크를 쉽고 빠르게 모니터링 해보겠습니다. 대규모 데이터의 batch 처리, 실시간 스트리밍, 머신러닝 등 많은 기업에서 폭넓게 사용되고 있는 스파크는 무엇일까요? Apache Spark는 대규모 데이터 처리 및 분석을 위해 설계된 오픈소스 클러스터 컴퓨팅 framework입니다. 스파크는 디스크에서 작업을 처리하는 하둡의 MapReduce와는 다르게 데이터를 메모리 내에서 처리하는 in-memory 형식으로 처리 속도가 매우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또 스파크는 스칼라, 자바, 파이썬, R 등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고 이를 바탕으로 대규모 데이터 batch 처리, 스파크 스트리밍을 활용한 실시간 스트리밍, 데이터 프레임과 SQL을 사용한 Spark SQL, ML 라이브러리를 통한 머신러닝 알고리즘 작업, GraphX를 이용한 대규모 그래프 데이터 처리까지 많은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기능을 활용하기 위해 스파크에서는 데이터를 다루기 위한 RDD, 데이터 프레임, dataset이라는 데이터 구조를 지원합니다. 먼저 RDD는 스파크에서 가장 초기에 개발된 데이터 형태로 크게 불변성과 탄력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불변성이란 RDD에 저장된 데이터가 변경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특징 덕분에 여러 사용자가 스파크 대규모 데이터를 처리, 수행하려고 할 때 여러 작업을 병렬로 수행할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면 사용자 A가 RDD를 사용해서 데이터 처리 작업을 수행하고 있을 때 다른 사용자 B도 동시에 RDD를 생성하고 다른 작업을 수행해도 아무 문제가 발생하지 않게 됩니다. 탄력성이란 RDD는 여러 파티션으로 나뉘어 클러스터의 여러 노드에 분산 저장되고 각 파티션은 복제본을 유지하여 손상 시 다른 노드에서 자동으로 복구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클러스터의 한 노드에서 RDD의 한 파티션이 손상되었다고 가정했을 때 스파크 RDD는 손상된 파티션을 제외하고 다른 노드에 저장된 복제본을 사용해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이를 통해 RDD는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RDD의 연산은 크게 RDD에서 새로운 RDD를 생성하는 변환과 RDD의 연산 결과를 반환하는 행동 연산이 있는데요. 변환 연산은 실제 연산이 수행되지 않고 결과값도 생성되지 않지만 호출될 때마다 연산이 적용된 새로운 RDD가 만들어집니다. 주요 변환 연산 함수에는 map, filter, union, join, distinct 등이 있습니다.
행동연산은 실제 데이터를 처리하는 연산입니다. 행동연산이 호출될 때 비로소 변환 연산들이 실행되며 실제 데이터 처리가 이루어집니다. 주요 행동연산 함수에는 count, collect, forEach 등이 있습니다. 변환 연산은 실행되지 않고 DAG를 생성하여 실행 계획을 만들고 최종적으로 액션 연산이 호출되면서 DAG가 실행되어 클러스터에서 병렬로 데이터를 처리하게 됩니다. RDD에는 구조화, 비구조화 데이터를 함께 저장하고 별도의 내장된 최적화 엔진도 없는 등 많은 단점이 있었는데 이를 극복하기 위해 데이터 프레임을 도입하게 됩니다. 데이터 프레임은 스파크 1.3 버전부터 도입된 업그레이드된 API로 파이썬의 pandas나 R의 데이터 프레임처럼 행과 열로 구성된 테이블 형태의 데이터 분산 컬렉션입니다. 데이터 프레임을 사용하면 column 이름으로 데이터를 참조할 수 있고 SQL query를 이용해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 데이터 타입 등을 바탕으로 리소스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최적화하는 Catalyst 엔진을 사용해 실행을 최적화했을 뿐 아니라 JSON, CSV 파일을 직접 지원해 별도의 parsing 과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dataset은 RDD와 데이터 프레임의 장점을 결합한 형태입니다. 타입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컴파일 단계에서 데이터 타입 오류를 사전에 방지가 가능합니다. 자바 객체를 dataset에 저장해 Spark SQL로 최적화된 query를 실행할 수 있을 뿐 아니라 dataset에 저장된 데이터는 raw 포맷이 아닌 사용자가 정의한 타입으로 반환되어 코드의 안정성과 가독성을 높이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dataset은 자바와 스칼라 같은 JVM 언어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이제 스파크에서 활발하게 사용되는 기능 중 하나인 스파크 스트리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파크 스트리밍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최적화된 스파크의 모듈로 로그 데이터와 같은 스트리밍 데이터를 앞서 살펴본 RDD, 데이터 프레임, dataset과 결합해 다룰 수 있습니다. 스파크 스트리밍은 batch 처리와 비슷한 방식인 mini batch 단위로 데이터를 처리하며 이를 RDD나 데이터 프레임으로 변환해 스파크의 다양한 데이터 처리 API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스파크 스트리밍을 활용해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하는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학생 정보와 출석 현황이 담긴 CSV 데이터 파일을 바탕으로 스파크 스트리밍을 통해 데이터 프레임을 사용해서 실시간으로 출석 데이터를 읽고 출석률을 계산해 콘솔에 출력하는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PySpark를 활용하기 위한 파이썬 소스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Spark Session Builder app name을 사용해 애플리케이션 이름을 설정하고 get or create로 기존의 Spark session이 존재하지 않을 시 새로 생성해 주었습니다. CSV 데이터 파일을 읽을 때 사용할 스키마를 정의해 주었습니다. HDFS 내 스트리밍할 데이터 파일을 바라보는 경로를 지정했습니다. 이 디렉토리 내에 새로운 CSV 파일이 들어오면 스파크가 이 디렉토리를 모니터링하여 CSV 파일을 실시간으로 읽고 처리합니다. Spark read stream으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읽을 수 있게 하고 스키마를 명시함으로써 스트리밍 데이터의 구조를 고정하여 데이터 프레임으로 처리할 수 있게 했습니다. 출석률을 계산해주고 콘솔 출력 설정에서 새로 들어오는 데이터를 추가해주고 스트리밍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화면에 출력하게 한 뒤 스트리밍 처리 주기를 10초로 설정했습니다. 즉, 이 파이썬 소스 코드는 지정한 HDFS 디렉토리에서 CSV 파일이 추가될 때마다 해당 파일의 데이터를 읽고 출석률을 계산해서 실시간으로 콘솔에 출력해줍니다. 그럼 파이썬 파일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Spark Streaming은 스트리밍을 시작하면 진행 상황 로그를 기록합니다. 로그를 보면 스파크가 모니터링하고 있는 디렉토리에서 스트리밍으로 처리할 새 파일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mini batch가 시작될 때의 상태를 기록합니다. Batch ID 0은 첫 번째 batch란 뜻이고 batch에서 읽어들인 row나 파일이 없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파이썬 파일에서 설정한 10초 간격으로 모니터링하는 디렉토리를 확인하며 새로운 데이터 파일이 있을 경우 이를 다음 batch로 처리할 준비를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CSV 데이터 파일을 지정한 HDFS 디렉토리에 업로드해 보겠습니다. 업로드함과 동시에 데이터를 스트리밍으로 읽고 출석률을 계산해서 콘솔에 성공적으로 출력하였습니다. 지금처럼 스트리밍 환경에서 처리되는 데이터에 대해 필요에 따라 다양한 분석과 추가 처리를 적용하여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실행한 스파크 애플리케이션들을 한눈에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Flamingo에서는 지금까지 작업한 스파크 애플리케이션을 편리하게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파크의 모니터링 화면에 접속하면 스파크 애플리케이션을 수행한 모든 애플리케이션 현황을 보여주며 애플리케이션의 통계 및 각 애플리케이션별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상단의 Spark Application Statistics에 있는 하단의 Spark Application History에서 조회되는 작업을 기준으로 스파크 애플리케이션 실행 총 건수를 차트로 보여줍니다. 하단의 Spark Application History에서는 날짜와 검색 타입의 설정에 따라 각 스파크 애플리케이션 작업의 상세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 애플리케이션 아이디를 클릭하면 스파크 웹 UI로 바로 연결되어 더 자세한 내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Flamingo를 활용하면 쉬운 UI로 스파크 애플리케이션을 빠르고 편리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번 시간은 스파크의 개념과 데이터 구조들, 그리고 간단한 실습을 진행한 후 EBIGS Spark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은 시스템 간 데이터 흐름을 자동화하고 관리하기 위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인 NiFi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랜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